오늘 지금 얼마나 소중합니까?
2018 서울 마을라디오 공개방송이 지난 10일과 11일 2일간 마포대교 한강시민공원 공터에서 열렸습니다. 마을라디오 한강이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행사는 서울시가 주최하고 서울 마을미디어 지원센터, 서울 마을미디어 네트워크가 주관하였습니다.
그러면 오늘 행사 잠깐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행사는 와보쇼, 구로FM, 성북FM, 노원FM, 강북FM 이렇게 5팀이 출연을 하는데요. 잠깐 양해 말씀드릴 것이 잠시 후 6시부터 헌책방 축제에서도 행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서로 좀 고려를 해서 행사 시간을 조금씩 옮겼습니다.
아따 진짜.
네, 그러면 첫 번째 팀 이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팀 마을미디어계의 왕언니들입니다. 네, 와보쇼 지금이 소중해 팀 준비하고 있습니다.
퀴즈 한번 맞춰보실래요? 제3 한강교는 어떤 다리를 말하는 걸까요? 네.
힐링 쉼터 한강변에 대해 알게 된 때는 제 인생 가장 격동의 시기였던 40대 초반이었습니다. 제가 맞벌이로 엄마, 아내, 며느리, 딸 역할에다 직장까지 정신없이 몰아치던 때였죠. 이건 내 생활은 없이 쉴 새가 없었으니 스트레스는 쌓여만 갔고 마음속에 작은 여유도 없이 도대체가 내 생활이라고는 눈 씻고 찾아볼 수도 없었던 시절, 가슴속은 늘 부글부글부글 끓었습니다. 나는 그때까지 애들 건사하고 아끼고 저축하고 나를 위한 소비라고는 정말 즐기는 시간을 가져보지 못했어요.
서울 마을미디어 네트워크에 소속된 10개 마을 방송이 참여한 행사는 무더운 날씨에 한강변에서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과 함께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한강을 주제로 출연자와 관람객이 하나 되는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광복 73주년을 맞아 지난 8월 11일 안산 호수공원 내 무궁화동산에서 시민, 자원봉사자, 지자체장, 시의원, 관련 단체가 함께한 제11회 나라꽃 무궁화축제가 열렸습니다.
이 무궁화 동산이 안산의 정말 볼거리, 또 안산에서 제일 가는 그런 무궁화 동산이 되기를 바라고 있는데 시민들은 아직도 무궁화 동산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오신 여러분들께서 좀 홍보 좀 많이 해주셔서.
적은 예산으로 이렇게 의미 있는 행사를 치러주신 우리 정영희 회장님을 비롯한 무궁화연대 정말 감사드립니다.
무궁화 동산에 200여 종의 무궁화의 종류가 지금 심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전국에서 또 제일 가는 그러한 무궁화 동산답게 안산 시민에게도 충분히 알리고 또 더 많은 예산을 투자해서 11번째까지 가는 이러한 축제가 계속해서 계승될 수 있도록 시장 입장에서도 열심히 노력하고 관심을 가지겠다라고 하시는 것이 여기 인사 말씀의 주요 메시지입니다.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나, 고기를 잡으러 강으로 갈까나, 이 병에 가득히 넣어가지고서 랄랄랄랄랄랄랄라 온다나.
비영리 단체인 무궁화연대가 주관한 이번 무궁화 축제는 일제강점기 항일 구국운동의 상징이었던 결의의 꽃 무궁화가 일제 민족 말살 정책으로 왜곡되어 국민들로부터 나라꽃으로 대우받지 못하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을 직시하고 무궁화 바로 알리기를 통한 나라꽃으로서의 위상을 높이고 정부의 심는 무궁화 정책의 한계를 극복하고 대한민국 최초로 자원봉사로 가꾸는 무궁화 동산을 통해 학생과 시민이 참여하는 가꾸는 무궁화 정책 전환을 제시하기 위한 뜻깊은 행사였습니다.